아, 맞다. 잠깐만. 안녕하세요. 일흔집밥입니다. 오늘은 뽕잎 백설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뽕잎인데 뽕잎을 좀 따겠습니다. 뽕잎 뒤는 이렇게 생겼고 앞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 이거 뽕잎인지도 몰랐다. 우리 집에 있어도.
<laughs> 잘 안 보면 모르지.
맞아.
예. 옛날에는 이게 누에를 키우면서 비단실 만드는 누에고치, 그거 키우면서 이 뽕잎을 먹였어요.
네. 이게 어디 열리는 그거잖아요, 그죠?
아, 어디 나무고 누에밥이고.
네. 네, 그럼 한번 따볼게요.
네. 지금은 잎이 어렸어. 맛도 좀 달싹하고 부드럽고 좋아요. 이 또 옥신거는 너무 질겨. 어릴 때 해 먹어야 돼. 뽕잎은 하나하나 땄고 요 꼭지도 땄습니다. 네, 그래가 살짝 데치겠습니다.
네.
네.
데칠게요.
맵쌀가루 500g인데 이거 뭉쳐 있는 거 손으로 좀 비벼야 돼요. 좀 비비고 물을
소주 컵으로 2컵이요.
소주잔에 일단 부어버려마. 한 컵, 한 컵 더요.
일단 부어. 더 부어.
한 3컵 넣어야 될지 하여튼 해보고 일단 2컵은요. 네. 먼저 2컵 넣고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근데 떡은 중요한 게 좀 그게 다 돼요. 거의 보면은 그 수분 맞추는 거.
근데 약간 질어도 괜찮아. 물이 적으면은 너무 팍삭팍삭해서 목 넘기기 힘들어.
그게 차라리 더 힘들겠네. 차라리 좀 물이 많은 게 낫네, 오히려.
약간 증기는 오히려 나서. 소금은 들어갔기 때문에 쪄면서 가루 갈면서 소금은 안 넣어도 되고, 나중에 설탕 큰 스푼에 3스푼 넣겠습니다. 지금 넣어도 돼요.
지금요? 그러면 설탕 이제 세 밥 숟갈로 3스푼, 그죠? 30g.
30g 넣겠습니다. 그 습도 확인하려면은 이렇게 칵 치었을 때, 지가 팍 던졌을 때 안 깨지면 괜찮은 거예요.
우리 지금 조금 안 깨지네. 조금 더 줘야 되나? 아, 거의 된 것 같다, 그죠?
이 정도 되면. 그리고 또 저 야채 물기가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체에 치겠습니다.
네. 이런 그거네. 스텐 채반, 그죠? 이거 떡용품 팔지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게 제일 좋더라고. 이거 보니까 약간 얼금얼금한 거.
맞아, 맞아. 부드럽게 해주는 거네, 떡을.
빨리 안 내려가면 이렇게 하면은 빨리 내려가요.
떡 쪘을 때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체에 내려야 돼요.
네.
이제 체에서 다 내렸습니다. 그래서 뽕잎을 잘게 썰어 가지고 좀 이따 섞을 거예요.
네.
뽕잎 데친 거 아주 잘게 썰겠습니다. 옆으로 썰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게 썰었습니다. 소금 작은 스푼에 반 스푼만 넣고 한 스푼.
한 스푼?
이렇게 간을 하고 위에는 하얗게 하고 밑에는 뽕잎 파랗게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3분의 1을 들어놓겠습니다.
네. 네네. 위에 올리는 거는 이제 하얀 거니까.
올리는 것만 하얗게. 그리고 이거는 뽕잎으로 섞겠습니다.
네. 예쁘다. 색깔.
면보 물에 적신 면보를 먼저 깔고 요거 밑에 깔겠습니다. 이게 누르면 안 되고 살살 해야 김이 잘 올라요.
아, 토실토실. 아, 딱딱 누르면 안 되네.
이렇게 골고루 펴고 흰가루 위에 올리겠습니다.
백설기 같이.
예, 이렇게 편편하게 만들었습니다.
네. 네.
물이 끓으면은 올려서 찌겠습니다. 물이 끓으면 올리겠습니다. 채반 올리겠습니다. 예, 뚜껑을 덮고 이거 보자기를 이거 마시고 솥뚜껑 위에 올려야 김이 밑으로 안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면 좋아요.
완성.
이렇게 30분 찌겠습니다.
네.
예, 30분 쪘는데 지금 이게 밑인데 다시 뒤빌 거예요.
아, 네.
예, 지금 다 익었습니다. 접시 붙을까봐 물을 약간 발랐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둘, 셋.
꽃이 우리 마당에 핀 물수레 국화 꽃을 좀 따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감잎인데 감잎도 한 개 놓고 할 거예요.
보라색. 네. 네.
네, 지금 해보겠습니다.
네. 와, 예쁘다.
이건 감잎인데 한 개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뽕잎 백설기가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네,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옆면도 약간 초록색이고 잎처럼 위는 또 하얘가지고 수레국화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물수레 국화.
네.
예,
이거는 보고 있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으네요.
맞아.
한번 먹어볼게요. 신기한 게 그 뽕잎이 들어갔잖아요. 근데 무슨 뽕잎 맛이나 이런 거는 별로 안 느껴져. 안 느껴지고 그냥 백설기 먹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특별히 얘가 향이나 이런 거는 강하진 않네요.
아, 강하진 않고 약간 단맛이 나.
맛있다.
뽕잎이 진짜 건강에도 좋고 하니까 정말로 건강떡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니 처음에는 이제 뽕잎이 많이 들어가서 저는 약간 이렇게 뽕잎이라는 생각 때문에 쑥향처럼 뭐 이렇게 풀향이 나거나 이럴 거라 생각했거든요.
아, 풀향, 데쳤기 때문에 풀향이 안 나요.
응.
쑥보다 맛있죠?
쑥보다 맛있네요.
쑥보다 맛있어.
향이 막 받치거나 그러잖아요. 쑥이 좀 향이 강하잖아요. 간이 잘 된 것 같아요. 약간 살짝 달면서 이렇게 딱 맛있는 백설기 맛이에요. 이런 모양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기분 좋은 그런 간식이 될 것 같네요. 네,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